오늘은 아들의 생일, 돈가스가 먹고 싶다는 아들. 하지만 무슨 전염병인지 몰라도 세상의 모든 돼지가 멸종했다. 못난 아버지로서 제대로 된 생일 선물 한번 해준 적 없는데 어떻게 해야 하지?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소리가 나는 도랑으로 가보니 세상엔 마지막 남은 돼지를 발견했다. 저 돼지를 잡아서 아들 생일 선물용 돈가스를 해주면 되는 건가?
우리 돈까츠 못 본 척 해주시면 안 되나요? 쿨럭쿨럭.
피를 토하고 쓰러진 소녀. 돈까츠는 뭐지? 돼지 이름? 피는 왜 토하는지 모르겠지만 돼지를 잡아먹으면 피도 눈물도 없는 놈으로 몰릴 전개다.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고든 램지입니다. 저 돼지를 백억에 사고 싶습니다. 뭐야 얜 또. 내 돼지 아닌데? 하지만 돼지 주인으로 보이는 소녀도 쓰러져 있고, 아들을 위한 돈가스? 소녀를 위해 지켜추. 일단 백억부터 벌어.
갈등된다.
우동이즘. 어떤 조건이라도 목표와 약점이 중요합니다. 그게 흡인력의 비밀이고 이야기를 시작부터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원동력이거든요. 하지만 제대로 사용하는 사람이 너무 드문 거죠. 이유는 만들어 놓고 목표와 약점을 짜맞추기 때문입니다. 목표와 약점을 만들라. 여기서 포인트는 예상 가능한 목표와 약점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장르가 떠오르거나 어쨌든 기승전결이 안정적으로 잘 떠오르는, 어떻게 보면 나쁘게 말하면은 뻔한 구조, 그런 걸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일단 안정적인 구조를 먼저 만들고 그 위에 상대성 키워드가 됐건 정보성 키워드가 됐건 기획의 힘으로 독특함을 추구하는 게 좋다는 거죠. 표류, 생존, 표류와 무인도와 생존, 이거 하면은 뻔한 안정구조가 떠오르잖아요. 블루라군, 캐스터어웨이 이런 대표 장르들. 여기에 한강을 끼얹어서 김씨 표류기처럼 만들 것인가. 표면적으로 생존 표류물처럼 보이는 안정적 구조가 떠오르잖아요. 거기 위에 한강이라는 젖줄을 토대로 한 서울에서 서울 시민으로 살지 못하고 표류하는 사람처럼 생존해야만 하는 어떤 남자의 이야기, 뭐 이런 식으로 개성을 끼얹을 수 있다는 거죠. 무인도, 표류, 생존에 우주, 화성 이런 걸 갖다 붙이면 영화 마션이 되는 거고, 여러 번 예시로 들었잖아요.
일단 데뷔부터 하잖아.
데뷔를 위한 가장 빠른 길을 안내한다. 우동이즘의 잘 팔리는 이야기 만들기. 모든 이야기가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하려는 이야기를 세계관을 짜두고 거기에 이론을 짜맞추려고 하면은 사실 죽도 밥도 되지 않습니다. 제 영상에 이거 기획 짜는 거, 이거를 먼저 보시고 기획을 먼저 짜십시오. 그리고 나서 거기에 어울리는 아주 전형적인, 좋은 말로 되게 안정적인 구조, 기승전결을 넣고 그 안정적인 구조 위에 나만의 연출, 나만의 개성을 입히는 방식을 연구하시는 편이 훨씬 편하고 손쉬울 겁니다. 첫 번째, 아들을 위해 돈가스를 만드는 기승전결.
잘 떠오르지 않잖아요. 어떤 안정적인 구조가 있는지. 돼지를 죽이고 소녀가 슬퍼하는데 어떻게 엔딩을 짜냐고요. 어떻게는 꾸역꾸역 만들 수는 있겠지만 안정적인 구조가 아니라는 거죠. 두 번째, 지켜추 엔딩. 돈카츠를 살려주고 소녀와 아들은 아주 좋은 친구가 되었다. 그리고 아마도 이 이야기의 끝에는 돼지 전염병의 비밀을 찾게 되어 항체를 만들게 되겠죠. 아마 돈카츠는 새끼를 낳고 번식을 시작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뻔한 구조지만 그럴싸한 구조를 만들어 두고 연출로, 주제로, 메시지로, 그림체로, 문장력으로, 표현력으로 나의 것을 심을 수 있다는 거죠. 재미가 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익숙한데 조금 독특한 걸 원하지 세상에 없는 걸 원하지 않거든요. 백억 벌기 엔딩, 돼지 팔아서 백억 벌고 뭐 어떻게 이야기를 더 전개시키겠냐고요. 멋을 부리거나 떡밥을 숨기거나 독특한 무언가를 넣는 건 구조가 안정적이고 단단할 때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멋 부릴 것과 아닌 곳을 잘 구분하는 거, 사실 그게 아마추어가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는 비밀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늘 즐거운 창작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랜만에 스튜디오에서 찍으니까 되게 편하고 좋구나. <laughs> 너무 생고생했어 그동안.